안녕하십니까. 최준용의 내일의금맥입니다. 금융에 관한 뉴스, 책, 영화, 게임 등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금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기준금리라는 검색어를 쳐서 뉴스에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사들이 있죠. 특히 미국 FRB에서 금리를 조정할 때마다 토픽으로 나올 정도로 금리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한 뉴스들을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금리가 무엇인가? 그리고 왜 이렇게 관심들을 갖는 것인가? 금리는 통상 그냥 정의만 얘기하면 어떤 화폐 시장에서의 돈의 가치입니다. 돈의 가치는 시장에서 정해지는 수요자 공급자가 합의하는 이자율인 거고요. 다만 화폐 시장에서 돈의 공급자는 중앙은행, 즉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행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금융통화위원회가 제시하는 기준금리가 즉 금리로 결정이 됩니다. 매월 둘째, 넷째 주 목요일에 회의를 하고요. 현재 1.25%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선 기사에서 봤던 미국 FRB는 지금 한 1.5에서 1.75%의 기준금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금리의 영향은 무엇인가? 첫째는 자금의 수급 조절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한 물가 관리를 제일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높다. 은행에 넣어두는 게 더 이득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 있는 자금들이 다 금융기관으로 몰려갑니다. 반대로 금리가 낮다. 밖에 나가서 뭘 사먹든 어딘가에 쓰든 아니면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 자금이 많이 풀리게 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자금 수급 조절의 기능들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또 물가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영향입니다. 두 번째는 금융상품들의 기준 금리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금통위에서 금리가 결정되면 빠르면 그 다음날, 늦어도 그 다음 주까지 은행의 예금 금리들이 예금 포함 적금도 다 바뀌게 됩니다. 당연히 은행의 주 수입원인 여신, 대출금리도 바뀌게 되죠. 다만 저희 체감상 금리가 낮아졌을 때나 큰 변동이 있었을 때 수신금리는 좀 빨리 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신금리, 즉 대출금리들은 은행의 이익 그리고 각종 비용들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감될 만큼 빠르게 변동되지는 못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 가계대출에 대한 염려가 지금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당분간 급격한 금리 인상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 가계에 부담을 주는 그런 그 결정은 나오지 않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자산시장의 가격 변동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데요. 금리가 낮춰진다, 떨어진다, 오른다 하게 되면 주식 시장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채권 시장 당연히 따라가고요. 그에 따른 환율 시장, 그리고 부동산 시장까지 자산 시장의 가격 변동에 큰 영향을 줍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어디에 돈을 넣어두느냐, 그리고 그 결정이 된 근간이 뭐냐, 이런 거에 따라 자산 시장의 그 어떤 흐름을 결정하는 큰 명맥이기 때문에 금리는 항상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